네, 안녕하세요. 체스입니다. 12월 10일 금요일, 금일 체크해드릴 종목은 아가방 컴퍼니입니다. 자, 어제 12월 9일 목요일날 올려드렸던 종목은 알서포트, 링네트, ECS 이렇게 재택근무 관련주였죠. 오늘 살짝 한 1% 정도 갭상승 이후에 전부 목표가를 크게 찍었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시지는 마시고 목표가 찍으면 과거 구간은 그대로 대응하시면 안 돼요. 자, 오늘 체크해드릴 종목 같은 경우는 저출산 관련주로 묶여있는 종목이죠. 실적 자체는 사실 매출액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순이익 자체가 그렇게 좋은 회사는 아니에요. 다만 자본총계라던가 자본금 이런 상황 봤을 때 감자 가능성이나 부채 비율 따졌을 때 유증 가능성이 상당히 낮은 재무적 악재가 높진 않은 기업입니다. 또한 항상 대통령들의 대선 공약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건 저출산, 출산 장려 정책 등등이 있죠. 따라서 이제 조만간 대선 후보들이 열심히 정책들을 발표하고 토론회도 하고 할 텐데 그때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요즘 그런 뉴스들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중국이 현재 출산율 감소가 심하다. 그래서 출산 장려를 하는 그런 정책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오늘 나온 뉴스만 봐더라도 공산당원은 세 자녀를 낳으래요. 중국스럽죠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중국이 출산 장려 정책을 펼치면 당연히 아기용품 파는 아가방컴퍼니 같은 경우는 중국 쪽 매출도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수혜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정책 관련주 그리고 중국 출산 장려 정책 이런 걸 봤을 때 나쁘지 않다. 재무적으로 크게 위험도 없으니까. 한번 차트를 보시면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봉에서 481선 못 뚫어요. 그 위로 못 올라가고 있죠. 계속 481선과 241선을 왔다 갔다 움직이는 종목이라는 건데, 그렇단 소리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계속 움직이고 있죠. 주봉상. 그럼 다시 한 번 더 481선인 6,150원에서 6,200원 선을 공략할 수도 있겠다라는 걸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. 일봉 차트가 아니라 주봉 관점이기 때문에 한 주 만에 이렇게 올라가진 않아요. 과거에도 얘가 이 주봉상 저항 구간까지 올라가는데 1, 2주 걸린 경우도 있죠. 따라서 이것도 투자 기간은 최소한 1주 이상은 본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한 1, 2주 정도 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최종 목표가는 6,150원입니다. 현가 대비해서 거의 10% 이상의 기대 수익률인데 이거 말고 좀 짧게 본다라고 하면 지금 일봉 차트로는 60일 저항 구간에 막혀 있어요. 일봉 차트로는 좀 그런데 하지만 주봉 차트는 괜찮죠. 자, 그런데 60분봉과 120분봉 좀 단기 관점의 차트를 보면 오늘 저항 구간을 돌파할랑 말랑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이 자리만 돌파해준다라고 한다면 5,800원 정도. 그 정도 선이면은 한 5% 정도 기대 수익률이 나오겠죠. 이 정도 선까지는 좀 빠른 시일 내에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 만큼 해당 종목의 1차 목표가는 5,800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5,800원 한 5,750원에서 한 5,800원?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2차 목표가는 주봉상 저항 구간인 6,200원, 6,150원에서 6,200원 사이를 2차 목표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 종목도 만약에 시장이 빠지는데 막 이 종목 혼자서 막 올라갈 가능성 없겠죠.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도 한 번에 진입하기보다는 분할 접근으로 접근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 분봉 차트에서 완전히 이평선들이 뭐 정배열되어 있다거나 예쁜 상태는 아니에요. 그래서 한 번씩 흔들어 줄 수는 있는데, 흔든다라고 한다면 현가가 5,500원인데 뭐 한 5,100원 뭐 요 정도 선까지도 크게 흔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 자리만 이탈 안 하면 문제 없는 거고, 그 자리는 최근 상승폭의 절반 정도, 거기다가 5,000원에는 240 강한 지지선도 가지고 있는 만큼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5,850원에서 5,750원에서 5,800원을 1차 목표가로 잡고 2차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,200원 정도 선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5,000원을 이탈하게 되면 사실 아래로 지지선도 두텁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대선 정책으로 당연히 묶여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뭐 과감하게 5,000원 이탈하면 다 손절해야지 이런 생각보다는 대응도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니까 만에 하나 5,000원까지 매수를 진행해서 이 자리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 그때 제가 따로 방이나 영상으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이번 한 주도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주에 뵙도록 하죠.